어떻게? 둘, 셋. 유튜브 하는 선빛나리입니다. 이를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분리수거하는데 내가 경비 생활하면서 분리수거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얼마나 했냐면 한 7, 8년을 했을 겁니다.
얼마나 하셨어요? 7, 8년이나 했나? 경비를?
예. 제일 어려운 것은 분리수거의 속에다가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것을 막 집어넣어 가지고 버리고 다 우리가 또 분리수거를 다시 해야 합니다. 이 비닐 속에다가 그 속에다가 짬뽕 밥같이 밥하고 뭐 국물 같은 거 전부 다 같이 쓰레기하고 같이 버린 것이 제일 나쁜 것인데,
그런 사람이 있었어?
그러니까 그런 것이 제일 문제지. 그런 것은 절대 안 하는 것으로 약속을 해 주십시오. 이 택배, 이건 택배 박스입니다. 그냥 택배에 붙여 있는 그 주소, 바깥에 다 붙여 있는데, 이런 것은 다 분리가 띄어져 가지고 그건 그것대로, 박스는 박스대로 분리해 줘야 됩니다. 예, 이 박스를 이렇게 접어서 어쩔 수 없이 괜찮은, 몸이 좋은 사람들은
그걸 찢어야 돼?
몸이 불편하고 이렇게 할 때는 내가 헷갈린 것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. 첫째는 이거 나이타입니까? 나이타. 그러니까 이거 여러 가지 이 섞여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거나 넣지만 이건 일반 쓰레기잖아요. 일반 쓰레기로 취급하니까 그리 하세요. 두 번째는 이거 칫솔인데, 칫솔. 이거 칫솔이잖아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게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, 플라스틱이 종량제 플라스틱을 넣으면 안 됩니다. 이거 종량제 봉투에다 넣어주시면 돼요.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그 약입니다. 약. 이게 만약에 약이 다 먹고 껍데기만 있으면 이것이 보통 볼 때는 플라스틱 같지만은 일반 쓰레기로 취급하니까 종량제 봉투에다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거 무슨 약입니까?
<laughs> 그거 아침에 먹는 아빠 약이에요.
네 번째입니다. 이게 오늘 병원에 갔다가 약을 사왔는데 이거 영수증입니다. 그런데 이것도 분리수거 할 때는 어디다 넣냐? 종이에다 넣는 게 아니고 얘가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취급됩니다. 그래 아시고, 다섯 번째, 이 붕어빵이라고 내가 좋아하는, 우리 딸하고 나가 좋아하는 붕어빵입니다. 근데 이 껍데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분리수거하냐? 이것은 이제 다 먹고 안에는 깨끗하게 물로 헹궈서 말려가지고 비닐에 넣어주면 분리수거가 된 겁니다. 그래 아시고, 또 한 가지 마지막 여섯 번째인데 면도기입니다. 면도기. 이 분리수거할 때는 플라스틱에다 집어넣잖아요. 그게 아니에요. 그래 어디다 집어넣냐? 일반 쓰레기에다 버리면 돼요. 이거 꼭 잊어볼까 봐서 내가 꼭 알려드립니다. 예, 내가 소개해 준 것은 마지막 다 했습니다. 그러나 이것뿐이 아니고 수많은 것이 분리수거로 나오거든요. 고객들께서는 아무개나 막 집어넣지 마시고 분리수거를 잘 취급해 주십시오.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힘있게 힘차게 서로 배려하고 서로 고맙게 생각하고 힘차는 내일이 다가올 것입니다.
분리수거를 잘하면 힘찬 내일을 가질 수 있어?
<laughs> 야야야, 칫솔이 어때서? 칫솔은 일반 쓰레기. 야야야, 약봉지가 어때서? 약봉지는 일반 쓰레기. 야야야, 영수증도 일반 쓰레기. 야야야, 재활용을 합시다. 아름다운 환경을 위해서.